시어머니가 아프셨을 때 저는 가족이라 생각하고 도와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부터 제 일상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간병, 병원비 책임이 제 목을 조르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출장을 가고 결국 제가 시어머니를 병원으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마음을 다해 도왔지만 시어머니는 하루에도 몇 번씩 불평을 쏟아냈습니다. 물은 왜 이렇게 차갑냐? 딸 같았으면 이렇게 안 했을 텐데. 그 말들은 제 마음을 조금씩 갈라놓았습니다.
어머니 간병은 당신이 좀 맡아줘. 당신 회사는 그냥 휴가 내면 되잖아.
병원비도 대부분 제 카드로 결제되며 책임이 저에게 몰렸습니다. 저는 분노와 억울함이 동시에 밀려와 병실 밖으로 나왔습니다. 왜 나만 희생해야 하지? 마음속에서 소리쳤습니다. 남편은 제 말을 이해하지 못하고
어머니인데 당연히 해야지.
라며 상황을 무시했습니다. 결국 저는 회사로 복귀했고 간병과 병원비는 남편과 시누이가 맡게 되었지만 우리 가족의 관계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말로만 듣던 고부갈등이 아니라 감정의 전쟁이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간병은 며느리의 의무일까요? 가족 전체의 책임일까요? 저는 지금도 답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